한국에 보면 인터넷에서 막 홍보하는 업체들 보면 그 홈페이지에다가 막 여- 베트남 여자 사진, 막 중국 여자 사진, 막 사진 막 올려놓고 하잖아요. 그게 왜 위험하죠? 그런 그런 부분이?
지금 이제 인터넷에 원래 법적으로는 사진 올리려 그러면 여자 동의서 다 받고 올리는데, 그게 위험하다는 말보다는요, 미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실질적으로 그 여성분을 그 사진으로서 이렇게 어, 선택을 해갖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없다고는 안 해요. 있고, 근데 이제 인터넷에 올려서 이제 영업을 목적으로, 어? 자, 이 신부, 신랑이 이 신부 다 만날 수 있어요. 예, 만날 수 있어요. 왔는데 그 신부가 없는 경우도 많다 합니다.
음,
그러면 신랑을 일단은 결혼을 시켜서 결혼을 하기 위해서 베트남에 데리고 오는 목적, 그걸로 이용하는 업체들이 있다.
음, 미끼 상품이라 이거죠.
그렇죠. 미끼상. 근데 실제 그 제가 아는 분 중에도요, 그렇게 사진 올려서 선택을 해서 그 신부를 와서 보고 하는 업체가 있어요. 어? 있고, 선택이 되면은 선택이 되었다고 딱 올리고, 그 와서 그 신부를 직접 만나보니까 만나보고 뭐 아니다 맞다를 하, 판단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이제 그 인터넷에 올려서 영업을 하는 사람들하고 또 사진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국에서요. 그런 사람들은 그 사진에 있는 신부가 과연 베트남 가서 만날 확률이 어? 아닌 업체들도 많다. 그래서 조심을 해라. 어? 그러면 사실상 또 조심까지 뭐 안 해도 관계는 없는 게요. 본인이 베트남 결혼을 하려고 생각하면은 여기 와서 다른 신부들 말씀을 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 베트남으로 데리고 오기 위한 미끼로 많이 쓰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제 하도 그거, 어, 보통 왜 그 우리 사진으로 뽑은 거 있잖아요. 응? 그걸 들고 다니는 경우는 이제 과거에는 많은데 요즘은 좀 많이 있진 않아요. 근데 그거는 거의 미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러니까 한국에 한국에서 베트남 오면 그 신부는 없다는 거잖아요. 베트남에.
그 신부는 없을, 없, 진짜 없는 경우 미끼로 썼을 때는 오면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 그 신부 지금 불렀는데, 어? 연락을 해보니까 뭐 며칠 전에 결혼했다 하네요. 신랑분이 빨리 왔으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또 실질적으로 과거보다는 많이 덜해졌어요. 덜해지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신부들 사진을 보고 한국에 선택을 해서 스스로 결정이 돼하고 여기 와서 또 하는 게도 있으니까 굳이 이제 과거보다는 좀 덜 위험해졌죠, 사실.
음,
예, 그렇게 이제 하는 분 이제 프로테이지가 많이 높아졌어요. 근데 그래도 일부는 그걸 있다는 걸 알고, 어?
음. 조심해야 된다.
본인이 아, 저 신부 와서 진짜 와서 결혼하겠지 이런 마음보다도 와서 진짜 하면 아, 운이 좀 좋았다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좀 제대로 하는 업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근데 와서 보니까 그 신부가 없다 카더라. 아이고 내가 그냥 와서 또 딴 신부 맞선 보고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과거하고 현재하고 이 맞선 분위기나 이런 신부의 수준, 신랑의 수준 이런 게 좀 많이 차이가 있나요?
많이 차이 나죠.
어떤 차이가 있죠?
사실상 제가 처음 할 때 십칠 년 전에요. 신랑들이요, 한 번 들어오면은 한 업체에서 작게 들어오는 건 다섯, 여섯 명, 많이 들어오면 열 명. 제일 제가 아는 업체는 한꺼번에 삼십 명씩 막 데리고 들어온 적도 있어요. 한꺼번에 삼십 명씩 데리고 와서 여기서 합동 맞선이죠.
네. 음.
신부들 백 명, 이백 명을 막 번호표 세워놓고 번호표 붙여갖고 막 세워놔요. 신랑들이 막 다니면서 그냥 골라요. 그때는.
먼저 고른 사람이 임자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신랑이 예를 들어서 뭐 장애인이 있어요. 근데 신부가 노했다. 그 신부는 도로 베트남의 소개업자한테 막 혼나기도 하고 막 안 한다 그러면은, 어? 또 그렇게 겁을 먹고 무조건 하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가서 막 문제가 터지고 막 이래 하는 경우인데 지금은 그런 경우는 이제 전혀 없죠. 왜 그러냐면은 대부분 다 이제 오면은 일 대일 맞선이죠.
음.
한국의 신랑들도 이제 옛날처럼 막 무더기로 오는 게 아니니까 한 명씩, 두 명씩, 뭐 세 명씩 이렇게 와도, 어? 와서, 어? 사실상 옛날처럼 막 몇백 명, 뭐 몇십 이런 거 없어요. 어? 지금은 이제 그 업체에서도 몇십 명 중에 이 신랑에 맞는 사람 몇 명 정도로 해갖고 일 대일 맞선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이제 그거는 개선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이제 지금 사실상 한국에 우리 중매 하시는 분들이 한 명 한 명 소개하는 것처럼 한국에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번 주말에 한 명, 뭐, 토, 아, 주말에 토요일 날 한 명, 일요일 날 한 명 맞선 본다. 또 그러면 또 안 됐다. 성사가 안 됐다. 뭐 다음 주에 본다. 근데 또 어, 서로 마음이 좀 있다. 그럼 만나보자. 그러고 한 두 분 뭐 서로 만나보고 뭐 또 아니다 그러면 서로 새로 할 거고 이렇게 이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이 베트남 국제 결혼은 한국에서 신랑이 와서 이번 주에 만나고 다음 주에 만나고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빨리 처음 만나보고 여자, 여자다 남자나 서로가 호감이 없다. 그러면은 바로 끝내. 서로 호감이 있다. 어? 서로 호감이 있다 그러면은 일단은 성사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좀 더 시간을 내서 더 질문하고 어떻게 하고, 그러면은 거기서 여자든 누구든 한쪽을 계속 싫다 그러면 못 할 거고, 그럼 한쪽에서 양쪽 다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은 자, 일단은 심사숙고하게 생각하고 또 하잖아요. 그리고 결혼을 서로 그라만 전제로 딱 하자. 이렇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신부 검증도 들어가죠. 자, 첫째, 건강검진도 하고, 어? 원래는 사실 그 맞선 보기 전에 건강검진을 하라고 법에 돼 있어요. 근데 신부들이 과연 그렇게 하느냐? 일부, 일부 먼저 이렇게 준비해 놓은 신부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신랑분하고 맞선을 보는 중간에 도중에 최종 결정하기 전에 가서 건강검진하고, 그러고 나서 뭐 빠른 업체는 그 다음 날까지 결정할 수도 있고, 보통 이틀 정도에서 최종 결혼을 결정을 하고 결혼식을 하는 거죠.
음. 그러면 거꾸로 과거에는 한국 남자 선택했다면 현재 현재 요즘 분위기에서는 베트남 여자가 거꾸로 한국 남자를 캔슬할 수도 있어요?
엄청 많죠. 지금은 베트남 여성들도요, 이제 한국 남자 아무한테나 절대 시집 안 갑니다.
응?
예, 예.
진짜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여성들도 많이 들었잖아요. 결혼해 가서 한국 가서 어떤 이렇게 문제가 터졌다, 이렇게 생활, 이렇게 신랑이 안 좋은 신랑 만났다, 뭐 술 많이 먹는 신랑 만났다, 뭐 시어머니하고 같이 사는데 시어머니한테 이런 식으로 구박을 당했다. 사실 많이 들었어요. 듣다 보니까 시어머니하고도 같이 안 살려고, 같이 살면은 저는 싫어요 하고 일어서 가요. 그러고 신랑들요, 지금은 이제 신랑들 해요. 직업이 뭐냐? 진짜 신부들 질문. 그 다음에 시어머니 같이 살아요? 그거는 살아도 자기는 좋다. 대부분 직업에 대한 거 제일 먼저 물어요.
음,
근데 좀 더 깊이 묻는 신부들도 있어요. 뭐, 왜 지금까지 신랑이 결혼 안 했어요?
음,
따지면 엄격히 따지면 왜 못했어요, 죠?
어.
지금 이 나이까지 결혼 안 하고 이제 뭐 했어요? 하고 똑같은 질문이잖아요. 그런 질문을 이제 던집니다. 그러면 신랑도 대답해요.
한국 맞잖아. 똑같은데 그러면?
예. 왜 결혼 지금까지 못했냐고 물으면은 신랑들은 뭐라 그래요? 맞선 몇 번 봤는데 한국 여자들한테 사실 뭐 맞선에서 거부 많이 당했다. 어? 그러고 그동안 결혼 생각 없이 회사 집 이렇게 다니다가 보니까 뒤늦게 어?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한국 여자하고 맞서 보니까 제대로 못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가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부들 질문 없이 지금 그냥 한다? 잘 없어요.
음,
옛날에는 신랑들만 질문했어요. 왜냐면 이 신랑 직업이 뭐고 신부 신랑이 뭐 어떤 경우 설명 우리가 해주잖아요. 그 설명만 듣는 걸로 신부들은 그냥 결정했어요.
음,
지금은 아니에요. 남자를 남자 남자에 대해서 진짜 알고 싶은 거 막 물어요. 왜 여자도 사귀어 봤어요? 뭐 사귀어 봤으면 사귀어 봤다. 왜냐면은 그동안 여자 못 사귀어 봤다 가면 여자 쪽에서도 저 남자가 지질이 못 나오고 여자 못 사귀었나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고, 이제 질문을 그렇게 우리가 봐도 의외의 질문을 막 던져요.
음.
그러고 나서 자기는 싫습니다.
퇴짜를 맞아요.
예? 왜? 그런 질문일수록요, 신부 수준이 있는 신부.
아, 시골에 살아도 그 정도의 교육이라던가 가정교육이라던가 학교 공교육을 받아, 받은 신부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왜냐면은 사실 그 신부 수준이 조금 우리가 이제 왜 사람 점수를 매기자면은 예를 들어서 팔십 점 이상 같으면 어느 정도, 아, 어느 정도 괜찮구나. 구십 점 이상 되면 아주 좋다. 그런 신부들일수록 질문이 많아요.
음,
조건을 따지고. 근데 칠십 점, 팔십 점 사이에서는 그냥 몇 가지만 질문해요. 근데 전혀 엉뚱하게 점수가 낮은 신부들 있잖아요. 질문 안 해요. 우리가 소개해 주는 것, 말, 그것만 듣고도 어, 신랑 그냥 좋아요. 근데 신랑이 그 신부 싫다 하는 경우도 많겠죠, 이제. 근데 결국은 뭐냐면은 이 남녀 두 쌍이요. 본인은 마음에 들어도 이쪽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고, 이제는 옛날에는 남자가 오케이, 여자들은 그냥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오케이 있었어요.
무조건.
지금은 여자들이 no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더 많아. 어떻게 보면 난 남자들보다 여자가 더 퇴짜 놓는 게 많다고.
그러면 여기 입국을 해도 한국 남자가 결혼을 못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못할 정도는 안 되는 게 사실 왜 그러냐면은 하루 이틀 삼 일째까지 퇴짜 다 먹어봐요. 남자 입장에서. 본인도 아, 내가 생각한 수준을 낮춰야지 그렇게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다고 터무니없이 낮게 어? 낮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만은 우리도 저희가 이제 터무니없이 낮게 저 신부하고 무슨 결혼해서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어? 신부에 대해 설명해도 우리가 봐도 저 사람은 아니다 싶을 때는 신부 자체가 저희들도 반대해요, 신랑한테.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제대로 된 신부를 만나기 위해서 신랑 본인이 처음에 와서 어떻게 보면 꿈을 안고 왔잖아요.
네. 기대치가
기대치에서 좀 낮춰라. 왜? 결혼할 신부는 본인 끼리끼리 결혼하라 하잖아요, 솔직히. 어? 우린 막말로 아이고 지 주제는 어떤데 이런 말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든 남자든, 응? 여자도 터무니없는데 뭐 무조건 뭐 혼자 사는 신랑 해야 되고, 어? 뭐 농사지면 안 한다.
음.
여자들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무력해요. 저 여자는 평생 한국 결혼 못 할 거다. 여자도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 남자도 있잖아요.
음.
근데 해요. 저 신부 저렇게 한 열 번만 말씀 보다가 나중에 아마 수준 내려올 거라고.